어, 저희 아시리아의 차별점은 어, 지금 여러 업체들이 하는 방식은 약간 전통적인 방식의 수선이에요. 어, 기존에 해왔던 것들 변화하지 않고 어, 빨리 수선을 해결하고 드라마틱하게 하는 거에 중점을 두죠. 그래서 가죽의 상태라든지 가죽의 결이라든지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처음 받았을 때 그냥 드라마틱한 거에만 어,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근데 저희 아실리아는 음, 가죽의 결과 가죽의 어떤 상태와 그런 것들을 따져서 가죽의 컨디셔닝을 가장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어, 가죽도 사람의 피부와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 친구가 바르는 화장품이 다르고 나이 드신 분이 바르는 화장품이 다르고 시술과 화장품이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죽도 어, 오래된 가죽과 새 가죽과 들어가는 케어하는 방법이 다 달라져요. 약품도 달라지고. 그래서 기존 업체들이 쓰는 쉽게 뭐 겉에만 겉포장식으로 하는 수선이 아니라 저희는 그 가죽의 상태에 맞게 이 가죽은 뿌리는 식이다, 찍어 바르는 식이다, 흡수를 시켜야 된다, 뭐 그런 것들을 가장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 아시리아의 가치는 어, 고객의 가치 있는 명품을 물건이라 생각하지 않고 하나의 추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고객님들과 소통, 그 다음에 고객님들이 바라는 것, 니즈, 그런 거를 공유하고 맞는 수선을 해드리고 싶어요. 고객님이 원하는 수선. 네.